전 세계 디즈니랜드의 몇몇 놀이기구들은 굉장히 놀라운 테마와 스토리, 그리고 디테일한 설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매력적인 놀이기구들 중에는 거대한 세계관을 공유하는 것들도 있죠. 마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세계관처럼 말이죠. 자, 여기 그림 한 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상한 점을 바로 눈치챘거나 찾아냈다면 디즈니 덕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르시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이상한 점이 무엇인지 자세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즈니의 놀라운 세계관에 깜짝 놀라게 되실 거예요. 바로 이 세계관은 진정한 디즈니 덕후들만 아는 비밀 조직 S.E.A와 관련된 것입니다. 도쿄 디즈니씨의 타워 오브 테러와 소어링 판타스틱 플라이트, 홍콩 디즈니랜드의 미스틱 매너, 매직 킹덤의 헌티드 맨션 중 하나라도 재밌게 탄 경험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두 그 놀라운 세계관, 비밀 조직 S.E.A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 이 어트랙션들을 한국어 자막으로 즐길 수 있도록 랜선 탑승 영상을 만들어 업로드했었죠. 네, 역시 버프에게는 모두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S.E.A 조직이 무엇인지, 어느 디즈니 파크와 놀이기구에서 그 비밀들을 찾을 수 있는지 등등 이번 영상에서 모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놀라운 테마파크 이야기들이 이어집니다. 실제로 테마파크에서 칠 년간 일하고 전세계 테마파크 사십여 곳을 이백 번 넘게 쏘다닌 저는 자칭 타칭 테마파크 덕후, 테마파크 버프입니다. 조직명인 S.E.A는 Society of Explorers and Adventurers의 약자입니다. 탐험가와 모험가들의 협회 정도로 해석될 수 있죠. S E A 글자를 따서 만든 엠블럼도 있습니다. 이 엠블럼은 잘 기억해두세요. 이 영상을 보고 S.E.A 조직을 알게 된 이상 이제 앞으로 전 세계 디즈니 파크에 방문하시면 종종 눈에 띄게 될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말이죠. 이제 이 그림에 보이는 현수막에서 S.E.A가 읽히시죠? S.E.A는 디즈니가 만든 가상의 조직입니다. 그림 속에 있는 사람들은 S.E.A의 멤버들이죠. 현수막에는 천팔백구십구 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조직은 천오백 년대에 설립된 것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 과학자, 탐험가, 연구원, 여행가, 모험가 등이 이 조직의 멤버였죠. S.E.A는 네 가지 요소를 중시하는데 어드벤처, 모험, 로맨스, 낭만, 디스커버리, 탐험, 이노베이션, 혁신입니다. S.E.A의 임무는 전 세계 귀중한 유물을 수집 및 보존하여 대중에게 공개하는 것이다. 나아가 높이 평가되었지만 잊혀졌던 인간의 예술적 업적을 발견하고 탐구하며 보호하기 위한 사회문화적 탐험을 준비하고 실행한다. S.E.A는 이렇게 전 세계 이국적인 땅을 모험하며 귀중한 유물을 수집하고 보존해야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나오겠지만 이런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 멤버들도 있죠. 도쿄 디즈니씨의 상징인 화산 앞에는 포트리스 익스플로레이션이라는 체험형 어트랙션이 있는데요. 자유롭게 구경하면서 여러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 이 요새는 S.E.A의 본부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계속 새로운 멤버를 모집하고 있죠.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올랜도 디즈니월드 리조트에는 실제로 어드벤처러스 클럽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 여행가와 모험가들을 위한 술집이란 테마를 가진 이곳에서 손님들은 각종 음료를 마시며 그 여행가와 모험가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고 즐겼습니다. 전 세계 여행가와 모험가를 연기하는 연기자들은 각각에게 부여된 이름과 성격 그리고 설정이 있었으며 간단하게 움직이는 인형이나 석상, 가면 등이 이야기와 농담을 건네는 방식으로 공연되었습니다. 이 어드벤처러스 클럽은 꽤 인기가 많았지만 이천팔 년 구월에 마지막 공연을 하고 철거됩니다. 그리고 사용되던 다양한 소품들은 전세계 디즈니 파크로 흩어지면서 재사용되었죠. 그리고 디즈니는 여행가와 모험가를 위한 클럽이 있었다는 설정에 착안하여 그 테마와 설정을 이어 Sea라는 가상의 단체를 만들게 됩니다. 즉 본래 디즈니가 만든 어드벤처러스 클럽이라는 곳이 있었고 이것을 모티브로 디즈니가 Sea라는 가상의 단체를 하나 더 만든 것이죠. 그리고 지금은 어드벤처러스 클럽은 사라졌고요. S.E.A 조직은 도쿄 디즈니씨에서부터 시작되어 전세계 디즈니 파크로 뻗어나가면서 그 세계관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파크 이름인 도쿄 디즈니씨와 조직명인 Sea의 어감이 딱 맞아 떨어지죠. 그리고 앞서 소개한 포트리스 익스플로레이션이라는 체험형 어트랙션까지 만들면서 Sea의 본부라는 설정을 넣었습니다. 이천육 년 도쿄 디즈니씨의 타워 오브 테러가 오픈하면서 S.E.A 세계관이 본격적으로 확장됩니다. 타워 오브 테러는 미스터리한 호텔에서 낙하하는 엘리베이터를 탑승하는 형태의 스릴 어트랙션입니다. 이 호텔의 주인은 해리슨 하이타워 삼 세로 설정되어 있죠. 그는 전세계 유명한 유물을 불법적으로, 비도덕적으로 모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프리카의 한 부족으로부터 시리키 우툰두란 이름의 인형을 빼서 호텔로 가지고 오는데 그 인형을 안고 엘리베이터를 탔다가 엘리베이터가 추락하게 되죠. 엘리베이터 안에 있던 해리슨 하이타워 삼 세는 사라졌고 시리키 우툰두만 남았습니다. 그리하여 이 어트랙션은 하이타워 삼 세의 영혼이 엘리베이터 안에 갇혀 영원히 시리키 우툰두의 저주를 받는다는 내용을 담고 있죠. 여기서 해리슨 하이타워 삼 세는 Sea의 멤버입니다. 홍콩 디즈니랜드에는 모든 물건이 살아 움직이는 신비한 저택을 테마로 하는 다크라이드 놀이기구 미스틱 매너가 있습니다. 이 저택의 주인은 헨리 미스틱으로 설정되어 있고 그에게는 원숭이 친구 알버트가 있죠. 헨리 미스틱도 Sea의 멤버입니다. 그래서 저택 안에 다양한 유물들이 있으며 사람들을 초대해 그 유물들을 관람하게끔 하고 있죠. Sea의 임무를 잘 수행하고 있죠. 물론 우리가 방문했을 때는 원숭이 알버트가 모든 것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마법의 음악 상자를 여는 바람에 제대로 구경은 못하게 됩니다. 이제 다시 S.E.A 단체 사진을 볼까요? 여기 지금 방금 소개한 헨리 미스틱 경과 원숭이 알버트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심히 보면 먼저 소개해드렸던 타워 오브 테러의 주인공인 해리슨 하이타워 삼 세가 시리키 우툰두를 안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죠. 맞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같은 S.E.A 멤버이자 동시대 인물로 서로 아는 사이였다는 설정입니다. 해리슨 하이타워 삼 세가 사라진 것이 천팔백구십구 년 말이니까 이 사진을 찍고 그해 말에 사라진 것이죠.
참 디테일합니다. 앞서 제가 두 개의 어트랙션만 소개했는데도 S.E.A 세계관이 엄청나죠? 그리고 느끼셨겠지만 각 인물은 가상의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언제 태어났고 언제 죽었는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등등 굉장히 세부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즈니는 S.E.A 세계관에 대한 단서를 히든 미키 숨겨놓듯이 어트랙션 곳곳에 숨겨놓습니다. 가령 이 S.E.A 멤버들의 단체 사진은 홍콩 디즈니랜드의 미스틱 매너 대기 라인에 버젓이 걸려 있습니다. 이 경우는 숨긴 것이라기보다는 대놓고 보여주지만 S.E.A를 아는 사람에게만 보이는 비밀 같은 것입니다. S.E.A를 아는 사람에게는 놀라운 볼거리가 되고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냥 평범해 보이는 그림처럼 보이게끔 해놓은 것이죠. 가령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나중에 미스틱 매너를 타러 갔을 때 대기 라인에 숨은 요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전혀 다른 재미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도쿄 디즈니씨에 있는 소어링 판타스틱 플라이트도 S.E.A의 멤버인 카멜리아 팔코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 어트랙션은 하늘을 날아보는 경험을 해보는 형태의 플라잉 시어터인데 거대한 박물관 안에서 이런 멋진 체험을 하게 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죠. 이 박물관의 주인이 바로 카멜리아 팔코로 최초의 S.E.A 여성 멤버입니다. 그래서 박물관 내부에서 S.E.A 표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천팔백칠십오 년에 사망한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박물관 내에서 보게 되는 pre-show는 그녀의 영혼이 우리를 안내하는 것이며 천팔백칠십오 년에 사망했기 때문에 앞서 봤던 천팔백구십구 년에 찍힌 S.E.A 멤버들의 사진에서는 그녀를 볼 수 없습니다. 앞서 소개한 홍콩 디즈니랜드의 미스틱 매너 옆에는 익스플로러 클럽 레스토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 벽면에는 수많은 가면들이 붙어 있어서 탐험가들의 식당이란 분위기를 그럴듯하게 자아내는데요. 이 가면들은 앞서 소개한 S.E.A의 모티브가 된 미국 올랜도의 어드벤처러스 클럽에서 사용하던 것들이 홍콩으로 넘어와 재사용된 것들입니다. 이천십오 년 홍콩 디즈니랜드에서는 정글 리버 크루즈를 한시적으로 할로윈 버전으로 만들었는데 S.E.A의 멤버 중 한 명인 가렛 리드 박사를 주인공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는 비윤리적인 고고학자로 유물들을 암시장에 내다 팔기도 해서 수배가 내려진 인물로 그려져 있죠. 이러한 비윤리적인 모습 때문에 헨리 미스틱 경이 그를 S.E.A 멤버에서 퇴출시켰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멸을 가져다 준다는 정글 속 신비의 에메랄드를 찾아 욕심을 내던 그는 그 에메랄드를 지키는 넝쿨들의 공격을 받아 사망하게 됩니다. 할로윈 때 이 이야기를 모티브로 해서 정글 리버 크루즈를 운영했었죠. 바나바스 티 불리온이라는 이름을 가진 S.E.A 멤버도 있습니다. 그의 흔적은 미국 올랜도 디즈니월드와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의 Big Thunder 마운틴 레일로드 롤러코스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는 광산회사의 소유주로 등장합니다. 그는 원주민들이 신성하게 생각하는 산에 광산회사를 차리고 무리하게 채굴을 하다가 자연재해를 겪게 됩니다. 결국 폐광이 된 산을 우리가 질주하게 된다는 설정이 바로 빅 썬더 마운틴 롤러코스터죠. 그가 쓴 편지와 그의 초상화를 대기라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역시 세계관이 엄청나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S.E.A 멤버들을 위한 비밀 회의실이 있는가 하면 디즈니의 워터파크와 디즈니 크루즈에도 S.E.A의 흔적들이 있죠. 인디아나 존스 영화 아시죠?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속에도 S.E.A 멤버가 숨어 있습니다. S.E.A에 관한 비밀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다음에 이어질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더 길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실 테니까 여기서 일 부는 끝! 이 부에서 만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테마파크에서 칠 년간 빡세게 일하고 전세계 테마파크 사십여 곳을 이백 번 넘게 쏘다닌 자칭 타칭 테마파크 덕후 테마파크 버프였습니다.